자, 오늘은 에어프라이어로 고구마를 맛있게 먹는 방법 3 더하기 알파 가지. 요즘 고구마는 이렇게 세척되어 나와서 먹기 편합니다. 군고구마부터 만들 건데요. 에어프라이어에 테트리스 하듯이 겹치지 않게 잘 넣어줍니다. 그리고 190도에 30분. 이렇게 해주시면 기본 군고구마는 완성되고요. 약간 어릴 때 먹던 그 탄맛? 탄내 나는 그런 맛을 원하시면 10분간 더 돌려주면 됩니다. 근데 맛의 차이는 별로 없어요. 전기세만 더 나가고. 30분 추천합니다. 다음은 한때 SNS를 휩쓸었던 겉바속촉 고구마. 고구마의 껍질을 깐 다음 이렇게 조금 살짝 도톰하게 썰어줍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테트리스 하듯이 에어프라이어에 겹치지 않게 넣고 180도 20분. 까꿍. 요거는 겉으로 봤을 때 살짝 볼품 없어요. 근데 의심하지 마세요. 배를 갈라보면 진짜 예. 카누 5개로 에스프레소로 만든 다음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만들어서 시럽이나 꿀 뿌려서 먹으면 끝내줍니다. 맛있어요. 다음은 아웃백 허니버터 고구마입니다. 이미 다 익은 군고구마 중에 여러분의 배처럼 살짝 똥똥한 애를 고르세요. 그리고 배를 한 60% 가른 다음 얇게 썬 버터를 넣어줍니다. 꿀을 넣으면 좋은데 없죠? 설탕 넣습니다. 한 숟가락 정도. 그리고 피자 치즈로 꽉꽉 채워주세요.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180도에 7분간 돌려줍니다. 치즈랑 버터만 녹으면 돼요. 이놈의 치즈는 왜 한쪽에만 달라붙었냐? 여기다가 파슬리 슬리 슬 엄마! 슬리 쭉. 저도 아웃백 가본 지는 오래됐지만 아웃백 가면은 그 사이드 나오는 고구마 있죠? 그 맛이에요. 자, 이렇게 에어프라이어로 고구마를 맛있게 먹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는데요. 사실 다이어트 때문에 요거 아니면은 그냥 군고구마만 먹어요. 이거는 다이어트랑은 안 맞죠. 자, 그럼 다이어트 때문에 고구마를 드실 준비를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이어트 화이팅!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. 바이! NG 컷. 아씨. 잠깐 뉴스 본다고 태웠어요. 안 탄 건 맛있는데 다시 하면 되는데 고구마가 없습니다.